안녕하세요. 테크가 즐거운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재밌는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코딩 로봇인데요. 자, 여기서 코딩이라는 단어를 듣고 뒤로 가게 하지 마시고요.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면서 아이들 교육까지 함께 챙겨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삶에도 AI 관련된 엔진들을 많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제가 에이아이를 계속 활용을 하다 보니까 에이아이를 잘 쓰기 위해서는 생각하는 방법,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주변을 보면 지피티를 켜놓고 어떤 질문을 해야 할지, 어떤 식으로 끌고 가야 될지를 생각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국영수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생각하는 방법, 생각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자, 이러한 지점들이 제가 오늘 이 코딩 로봇을 리뷰하게 된 계기이기도 한데요. 제가 직접 조립을 하고 활용을 해봤더니 어 이거 충분히 아이들에게 창의력을 기를 수 있는 생각하는 훈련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다고 한 이유, 바로 코딩 로봇인데 실제로 코딩을 하는 로봇은 아닙니다. 짜여져 있는 틀을 가지고 알고리즘을 짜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지점은 조립을 하셔야 돼요. 이 조립은 사실 부모님께서 해주셔야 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의 경우에는 이 제품을 조립하기에는 약간 어려울 수가 있어요. 고학년의 경우에는 가능하리라 보고요. 설명서가 나와 있으니까요. 차분하게 따라가시면 이렇게 저처럼 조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신기한 지점은 다양한 형태로 조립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한 형태로 활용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다 분해를 했다가 다시 조립을 해야 하는 과정이 필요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조립을 한다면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도 생기게 되고요. 이렇게 완성이 된 후에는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으신 이후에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두 가지 제품을 살펴보면 로봇 J와 로봇 S로 나뉘게 되는데요. 로봇 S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바퀴 타입을 베이스로 가지고 있습니다. 로봇 J의 경우에는 궤도를 중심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아래쪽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 화살표가 있는데 밑으로 내리면 배터리 에이에이 타입이 세 개 들어가는 형태로 구동이 됩니다. 동작을 시키다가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고 하더라도 다 분리한 다음에 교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다행스럽다는 생각을 했고요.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앱이 호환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휴대폰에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파란색 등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전원을 한 번 더 누르시면 빨간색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꺼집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좌우를 독립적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동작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드릴 형태로 앞쪽에 만들어져 있는 게 오른쪽 궤도하고 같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궤도를 동작시키면 앞쪽에 있는 드릴 모양이 함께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만들면서 느꼈던 점이 설계가 상당히 튼튼합니다. 단순하게 부품끼리 결합하는 형태가 아니고 두 개를 붙이고 위아래로 잡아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가지고 놀 때에도 바로 이렇게 부서지는 형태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막 던지면서 가지고 노는 제품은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앱에 들어오면 종류별로 페어링을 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해줍니다. 저희는 지금 로봇 S와 로봇 J를 가지고 있는데 로봇 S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크게 보면 컨트롤, 빌드, 코드라고 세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컨트롤로 들어가서 보시면 이 앱을 리모컨으로만 활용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로봇과 그냥 컨트롤러의 개념. 그럼 여기서 움직이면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 핫키처럼 만들어져 있는데요. 로켓 버튼을 누르면 제품이 돌아갑니다. 코딩이 이미 되어 있는 형태대로 움직여지고 있는 거고요. 조명 버튼을 누르면 앞쪽에 있는 조명 색깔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빌드로 들어가서 볼게요. 이 제품이 현재 알씨카로 조립이 되어 있는데요. 종이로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그 이외에 다른 제품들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빌드를 누르시면 다운을 받습니다. 그리고 설명서가 나와요. 한 페이지씩 차분하게 따라가시면 모두가 다 만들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저도 조립을 할 때 오, 이걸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재밌고 알겠더라고요. 좌우 대칭으로 만들어가는 구조기 때문에 한쪽을 만들고 나면 반대쪽을 상상하게 되는 힘도 생겼어요. 제가 직접 만들면서 느꼈던 점은 이렇게 딱 보시면은 굉장히 그냥 긴 형태의 바 타입이잖아요. 근데 비슷한 게 많이 있어요. 만약에 열두 칸짜리인데 열 칸짜리를 가지고 뼈대를 세웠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셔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든 길을 가셔야 할 수가 있어요. 저도 다 만들어 놓고 중간에 다 분해를 한 경험이 있거든요. 사실 꼼꼼하게 살펴보면 다 보이는 부분이거든요. 함께 이렇게 조립을 하다 보면 아이들에게 공간지각 능력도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앱의 장점이 컬러를 썼기 때문에 인식하기가 수월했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 그 컬러를 인지하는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진한 회색이 있고 약간 밝은 회색이 있어요. 그러한 부분까지도 차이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잘 가려내셔야 합니다. 빌드에 들어와서 보시면 원하는 형태를 하나씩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그 모델에 맞는 컨트롤과 코드를 제공합니다. 코끼리를 어떻게 동작시킬지 미리 짜놓은 알고리즘을 볼 수 있도록 해준 건데요. 왼쪽에 보시면 모션, 룩, 사운드, 컨트롤 이런 식으로 변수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만들어진 대로 훈련을 하다가 아, 이제는 뭔가 좀 창의적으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변수를 직접 지정해서 다양한 알고리즘을 짤 수도 있습니다. 새 코드를 만드실 수도 있고요. 입문과정, 코드 샘플, 나만의 코딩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입문과정에 보시면 레슨도 해줍니다. 하나씩 쉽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코딩을 안 해보셨던 분들이라도 정해져 있는 블럭만 위치에 맞게끔 가져오시면 되기 때문에 수월하게 알고리즘을 짤 수가 있어요. 미리 짜여져 있는 코드를 가지고 한번 구동을 시켜볼게요. 로봇 청소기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렀을 때 전체를 계속 무한 반복을 할 건데 모터 일 번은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고 모터 이 번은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조건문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는 아니지만 현재 움직일 수 있는 알씨카 형태이기 때문에 비슷하게 동작이 될 거예요. 자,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을 아이들이 직접 생각해서 원하는 대로 구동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부모님들께서는 아, 이번에는 저쪽 구석을 청소할 수 있게 한번 코딩을 해보자 라는 제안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러한 동작이 완성이 됐을 때 서로 간의 성취감을 느끼면서 저는 굉장히 교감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쉬운 것부터 훈련을 하시고 점차 어려운 방향으로 함께 학습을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 제가 리뷰를 준비하면서 실제로 <laughs> 제가 너무 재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이들 핑계로 직접 구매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AI 시대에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